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 네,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오늘은 한 2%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뭐 오늘은 특별히 그렇게 뭐 눈에 띄는 종목도 없었고, 뭐 이런 에너지 종목들이나 또 곡물, 또 농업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데, 이런 종목들은 네, 하고 싶지 않았어요. 네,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하도 저런 것들은 이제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그런 게 심해가지고, 네, 그래 아예 일절, 네, 손도 안 대요 저런 거. <laughs> 네, 또 물론 오늘 장이 그렇게 뭐 나쁜 건 아니었지만은 또 이렇게 상승도 했지만은 먹을 게 그렇게 좋은 종목들이 눈에 띄는 종목들이 없었다. 네, 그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네, 뭐 그래도 오늘 한 2% 정도 수익 냈지만은 그래도 꾸준하게 좋은 수익 잘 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또 앞으로도 좀 먹을 게 많이 나오면 또 좋은 수익들을 좀 많이 내야겠죠. 아무래도. 네, 옆집형은 이제 종가 배팅 기술자고요. 이 종가 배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네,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매수를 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또 수익이 나면 이렇게 바로 매도를 하고 있고요. 종가 배팅은 직장인분들한테 아주 최적화된 그런 매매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오늘도 이 종가 배팅으로 수익을 냈고요. 이 종가 배팅은 직장인분들은 그냥 딴 거 할 필요 없어. 그냥 종가 배팅만 하면 돼. 네, 종가 배팅 꾸준하게 수익이 잘 나요. 종가 배팅이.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바쁜 사람들이 장중매매까지 하면서 그렇게 할 필요 없다라는 거. 이 종가 배팅만 해도 수익은 꾸준하게 잘 나니까요. 그리고 이제 이 장중매매 같은 경우에는 성공 확률이 80% 이상 됩니다. 요 장중매매 이게 지금 장이 안, 좀 이렇게 먹을 게 없고 지금 이 전쟁 분위기라서 어수선하잖아. 막 등락폭이 크단 말이에요. 막 이렇게 에너지 또 뭐 농업 이런 것들이 막 올랐다가 또 싹 빠지고 이러면서 또 좋은 종목도 없어. 이 <laughs> 씨가 말랐어. 씨가 말랐어. <laughs> 그런데 장중매매가 아무래도 좀 힘들죠, 요즘에. 예, 그렇게 힘들기 때문에 또 저의 기준이 있어요. 나름대로 저의 이제 제가 고르는 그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부합하지 못하면은 종목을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이제 이런 단타 종목이야 언제든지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다리면은 이제 또 지수가 상승하면서 이제 봄날이 오고 있잖아요. 그죠? 봄날이 오고 있기 때문에 요 순간만 잠깐 견디면은 또 이제 좋은 종목들이 막 쏟아져 나올 거예요. 그때 또 하루에 막 20%, 30%씩 막 수익 내던 게 옛날에 <laughs> 생각나는데, 네, 그때는 막 회원님들이 열광했었죠. 네, 주식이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은 옆집형한테 오세요. 하루에 2%에서 3%는 꾸준히 수익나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또 다른 유로방에서 손실 보고 있다. 그리고 또 계속해서 뭐 잘 되지도 않는다. 그러면은 옆집형한테 오세요. 옆집형이 최선을 다해서 하루에 2%에서 3%는 꼭 수익나게 이렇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네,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어제 이렇게 다 방송으로 말씀드렸고요. 또 오늘도 이제 또 좋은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네, 내일도 웬만하면 상승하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 박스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그리고 여기 지금 상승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여기까지 상승할 가능성 충분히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가면 또 한 번 정도 또 이렇게 살짝 하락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런 것도 좀 생각해 보시고요. 네, 유니슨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니슨 뭐 풍력 에너지고, 이런 풍력들이 지금 왜 태양광이다, 풍력들이 왜 상승을 하냐, 이 러시아의 그런 가스, 이런 것들이 유럽 쪽으로 이렇게 팔아먹던 그런 것들이 지금 다 이제 막힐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에너지 제재까지 가하면은 또 막힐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다른 대체제를 좀 찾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태양광이랑 풍력 요런 쪽에 또 사람들이 눈길을 돌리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지금 요새 또 이런 상승을 좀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상승이 계속해서 지속될 거라고 그런 생각은 안 하는 게 좋다. 그죠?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상승을 좀 하고는 있는데 이 불씨가 언제 꺼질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뭐 계속해서 하락하는 종목이에요. 계속해서 하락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점이 계속해서 하락하잖아요. 그죠? 저점이 계속 하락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상승한다 그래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고, 여기서 지금 이런 121선 이런 거 좀 돌파를 하면서 화끈하게 좀 올라가 줘야 되고, 여기 이런 데 전고점 돌파, 또 121선 돌파 이런 게 나와줘야지 좀 상승으로 좀 쭉 이렇게 이어져서 좀 나갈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나라고 보는 것이죠. 네, 주봉에서도 지금 이런 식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V자 형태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월봉에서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락하고 또 짧은 반등 나오고 하락하고 또 여기서 반등이 살짝 나오죠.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반등 주면서 자꾸 하락하잖아. 그죠? 이렇게. 그럼 또 여기서 이렇게 또 하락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요거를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얘가 진짜 상승이라면은 여기 딱 20월선까지 뚫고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지 또 상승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지. 이거 어물쩡 어물쩡 그러면서 그냥 10월선 근처까지만 요렇게 갔다가 아니면 요까지 요렇게 갔다가 그냥 더 이상 못 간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음봉으로 쭉 미끄러지는 거예요. 요거. 너무 이렇게 상승한다 그래서 믿음과 신뢰를 줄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네, 비덴트. 오늘 비덴트가 좀 음봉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 러시아에서 뭐 가상화폐 매집이 나온다 그런 소식으로 인해서 좀 시가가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된 그런 상황인데, 그 러시아의 문제, 이런 뭐 러시아에서 비트코인 이런 거를 매집한다. 요래서 주가가 상승을 한 것도 있지만은, 러시아랑 상관없이도 이 비트코인은 경제랑 되게 민감하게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경제랑 민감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지수가 바닥을 쳤잖아요. 지수가 바닥을 쳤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할 일밖에 없어요. 상승할 일밖에 없기 때문에 같이 지수가 상승할 때 비트코인도 같이 상승하는 것이다. 그러면 이건 뭐 러시아 문제가 굳이 아니더라도 이 종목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요거 비덴트. 네, 비덴트 지금 보시면은 주봉상 이런 식으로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가 하락하고 여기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데 지수가 좋아지면 충분히 다시 한번 비트코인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네, 월봉에서도 상승 하락 그리고 여기서 양봉, 지금은 음봉이지만 이게 양봉으로 바뀌면서 5월선을 돌파할 가능성 매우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네, 세종메디칼. 네, 세종메디칼 보면 뭐 상한가에 점상 그리고 잠자리까지 나와가지고 여기서 또 이렇게 전고 돌파하고 이런 식으로 갔다가 냄비처럼 되죠. 냄비, 이렇게 냄비 모양, 이런 냄비 모양처럼 이렇게 됐다가 다시 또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이 냄비같이 모양이 만들어지면은 이 쌍봉이 되면서 주가가 빠질 수가 있어요. 쌍봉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고점이 똑같아지죠. 고점이 똑같아지니까 이 쌍봉이면 도망쳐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보면 어때요? 고점 비교를 하는 거죠. 고점 대 고점 비교. 고점이 고점 대 낮아지니까 주가는 하락으로 가는 것이고 또 고점이 낮아지니까 하락하죠. 그 다음에 이제 저점을 봐야죠. 저점 보면 어때요? 또 쭉 가다가 또 이탈했죠. 계속해서 지금 이 밑으로 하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밑에 이제 60주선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지지를 좀 받아줄 수 있냐 없냐 그런 걸 좀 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지지가 안 된다면 여기도 이탈할 가능성이 크고, 월봉에서 보면은 지금 요런 부분에서 지금 10월선을 이탈하면서 옆으로 살짝 흘러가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상승할 그런 의지가 없다 싶으면은 바로 여기 20월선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크다고 봐요. 네, 경남제약. 네, 경남제약 보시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뭐 볼 것도 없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죠. 저점이. 그죠? 저점 보세요. 저점이 쭉쭉 하락하고 있잖아.
계속해서 이 저점이 낮아지고 있다라는 것은 상승할 마음이 없다라는 거고, 여기까지 튀어 올라갔어. 여기까지, 그죠? 여기까지 튀어 올라갔는데 여기 전고점 보면 여기야. 여기 전고점 뚫었어요? 못 뚫었죠. 그냥 여기 올라갔다가 그냥 내려오는 신용만 했죠. 뼈다구만 남아가지고, 그죠? 이런 것들은 뚫은 게 아니에요. 뚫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신용만 난 거예요. 신용만 6,000원대 신용만 하고 다시 또 떨어졌다는 거. 이 떨어질 때도 가만히 보면은 여기 121선 또 61선 이런 데서 지지가 나와야 되거든요. 지지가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원래 다시 재돌파를 해야 되는데 그런 의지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평선 그냥 있으나 마나 그냥 다 뭐 흘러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아, 이 종목은 상승할 의지가 전혀 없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올라갈 때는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할 때는 이런 식으로 돌파할 때는 여기서 다시 지지를 받아야 돼. 떨어질 때는, 그죠? 그런데 여기 이 종목 보면은 전혀 그런 움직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락은 계속해서 지속이 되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락이 지속되니까 짧은 반등이 나오고 다시 또 하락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라고 좀 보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코오롱 플라스틱. 네, 코오롱 플라스틱 9월 달에 큰 상승을 했는데 요거를 하나로 묶어보면 어때요? 이런 식으로 하나로 묶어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묶어보면은 얘는 또 여기서 이제 요까지 왔죠. 요까지. 요런 식으로 보면은 어때? 요 왔어요? 시가 안 왔죠. 그러면 크게 보면은 이 아직 상승 파동이 살아있다. 그죠? 상승 파동은 살아있는데 좀 하락이 심하네. 그죠? 3분의 2 이상 내려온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살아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빠르게 전고점 돌파를 하고 이 121선 돌파해야 된다는 거예요. 돌파해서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올라갈 때는 큰 돈이 들어갔어요. 큰 돈이 들어가고 나서 이제 거래량도 시원찮고 점점 사람들한테서 관심도 멀어지고, 여기 60주선에서는 좀 지지가 일어나고는 있지만은 올라갈 마음이 없어. 올라갈 마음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월봉상 봤을 때 이 10월선을 빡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겠죠. 거래량도 증가하면서 그런 모습이 나왔을 때 아, 얘가 좀 그래도 상승할 마음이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으로 봤을 때는 요 양봉이 힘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 양봉이 이렇게 팍 치고 올라가면은 한 번 더 상승 기회가 주어지겠으나 이 양봉이 힘을 점점 잃어버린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척하고 그냥 음봉으로 빠져버린다. 그러면 요 양봉이 음봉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다시 20월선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네, 바이오니아. 네, 바이오니아 7월달 상승하고 전고 돌파하고 8월달에 크게 상승을 하고 또 여기서 쌍봉이 나오죠. 하나, 둘, 쌍봉이 나오면 도망쳐라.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그러고 나서 주가 개폭락. 그래서 또 저점이 또 낮아지죠. 여기서 상승하는 척 하더니 저점이 낮아지면서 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탈을 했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더 이상 저점이 빠지진 않는데 살짝 유턴을 보여주고는 있지만은 어때요? 전고점을 돌파해야죠. 요런데 전고점 돌파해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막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은 뭐 밑에서 거래량도 시원찮고 올라올 그런 마음이 너무 좀 힘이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주봉에서도 이런데 보면 양봉, 여기 시가, 양봉의 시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요런 데를 지금 상승 파동에서 하락 파동으로 변한 상태고, 하락이 길잖아. 하락이 기니까 짧은 반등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다시 하락하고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고, 또 월봉에서 보면은 이런 데서 지금 상승 크게 하고 하락으로 내려왔는데 여기 20월선에서 지지받고 지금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10월선을 이렇게 잡아먹으면서 올라간다면은 한 번 더 상승 기회를 주어질 수 있다. 하지만은 여기서 그냥 올라가지도 않고 머뭇머뭇거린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음봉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SMCNC. 네, SMCNC 뭐 6월달, 7월달 이러면서 다시 전고 돌파하고 또 여기서 전고 돌파하고 또 상승하고, 이렇게 상승을 이제 뭐 크게 해줬는데 이 상승을 이제 뭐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이걸 산 사람들은 뭐 세력이고 개미고 수익 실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수익 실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팔고, 그리고 또 밑에서 받쳐주는 애들이 싹 없어져요. 받쳐주는 애들이 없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떨어지면서 반등하지만은 고점이 낮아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고점이 계속 낮아지잖아. 그리고 또 저점도 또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고 또 가니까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저점이 낮아지진 않는데 그렇다고 해서 전고점을 돌파하지도 않아. 여기 보면 전고점 여기인데 여기서 여기 얘는 여기도 돌파 못했어요. 그죠? 대부분은 여기는 잘 돌파하는데 여기도 돌파 못했고, 일단 상승하려면 121선 뚫어야지, 또 여기도 뚫어줘야 되지. 그러니까 얘가 올라오기가 힘들다. 그죠? 거래량도 비리비리 하잖아. 그죠? 저 주봉에서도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는 듯 보이지만 하락하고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하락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20주선 요거를 뚫을까 못 뚫을까 지금 아직 알 수는 없지만은 이런 식으로 힘이 약하면은 여기를 뚫고 올라가기보다는 밑으로 떨어지기가 쉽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월봉상에서도 지금 양음양으로 돼 있어요. 양음양이면은 이게 10월선을 좀 강하게 이렇게 좀 뚫고 가는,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지, 아, 이거 상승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지지부진하면은 이게 음봉으로 뒤바뀌어 버린다라는 거예요. 지지부진하면은. 그래가지고 지금 상황에서는 뭐 여기 121선 그리고 또 요런 전고점 부근 여기를 확실하게 돌파를 해야지 상승하지, 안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는 음봉으로 이렇게 뒤바뀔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네, 인터파크. 네, 인터파크 요 reopening 종목이고 지금 뭐 전쟁 그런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상승하고선 막 일자로 상승하는 종목 없잖아요. 가끔가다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좀 쉬어주는 거예요. 상승했으니까 좀 쉬어주는 거고, 이제 쉬어가는 그런 이제 뭐 체력을 다시 회복하게 되면은 다시 상승으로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다. 그죠? 앞으로는 뭐 여행, 또 항공, 뭐 또 화장품 이런 reopening 종목들이 앞으로 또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면은 상승하고 좀 쉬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거 다시 또 상승 가능성 매우 높아요. 또 월봉에서도